미국과의 정상회담은 빈손으로 끝났습니다. 하지만 일본과의 만남은 파격의 연속이었습니다. 대한민국 외교의 나침반이 흔들리고 있습니다. 가장 강력한 동맹을 멀리하고 가장 민감한 이웃에게 다가서는 이 의문스러운 행보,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여기에는 우리가 몰랐던 대통령을 옥죄는 세 개의 거대한 덫이 있었습니다. 첫 번째 덫은 과거로부터 왔습니다. 바로 사법 리스크입니다. 대통령이 되기 전 대법원은 그의 여러 혐의에 대해 사실상 유죄라는 판단을 내렸습니다. 하지만 지금 그 재판들은 모두 멈춰 있습니다. 대통령에게 주어진 불소추 특권 때문입니다. 이것은 임기가 끝나는 순간 터져버릴 시한폭탄입니다. 그렇다면 임기 후 대통령의 사법적 안전을 보장해줄 세력은 과연 누구일까요? 미국은 동맹국 국정에 개입하는 무리수를 쉽게 두지 않습니다. 친미를 한다면 미국은 이재명 대통령의 임기 후 사법 리스크에 관한 도움을 줄 가능성이 있을까요? 미국은 최근에도 친미 성향의 윤석열 대통령 탄핵 당시에도 중립을 지켰습니다. 지난 관세협상 3부작에서도 설명한 것처럼 미국의 매우 중요한 동맹인 대한민국의 반미 성향의 정부가 들어설 것을 뻔히 예상할 수 있는 상황에도 그랬던 것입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균형 외교를 표방하지만 중국에 쉐시하면 된다, 우크라이나 사태를 두고 초보 정치인이 러시아를 자극했다 등의 친중, 친러 발언들을 일삼았던 인물이었습니다. 그간 발언들을 보면 이재명 대통령은 확실히 미국의 강경 노선과 결을 달리하는 인물입니다. 아무리 이재명 대통령이 친미로 돌아선다 하더라도 미국 입장에서는 임기 후 사법 리스크까지 관여하는 것은 본인들의 정치적 리스크를 고려할 때 상상하기 어렵다고 볼 수밖에 없겠습니다. 하지만 중국과 북한은 다릅니다. 이미 이재명 대통령과 민주당을 다방면에서 지원했다는 의혹이 꾸준히 제기되어 왔으며, 만약 이재명 대통령이 그들에게 약점이라도 잡힌 상황이라면 배신은 곧 파멸을 의미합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이재명 대통령은 반미 친중 외에 선택의 자유가 있었을까요?
두 번째 덫은 현재의 발목을 잡고 있습니다. 바로 정치적 기반입니다. 그들은 왜 우리 헌법의 핵심 가치인 자유를 빼려 하는 걸까요? 민주당의 정책 방향성은 항상 반자본, 큰 정부, 즉 사회주의화를 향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자유세력의 중심인 미국과 가까이 지내는 것을 별로 원하지 않습니다. 민주당에서도 대통령을 만든 핵심 권력 그룹의 뿌리는 미국의 등을 돌리는 것을 정의롭다라고 여겼던 사람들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더욱이 젊은 시절 성조기를 불태우고 미 대사관 담을 넘었던 인물이 이제는 집권 여당의 대표가 되었습니다. 만약 대통령이 완전한 친미 노선을 택한다면 그것은 단순한 정책 전환이 아닙니다. 자신의 정치적 태생을 부정하며 지지층들을 부정하고 핵심 지지층에게 배신자로 낙인 찍히는 정치적 자살 행위와 같습니다. 가장 큰 문제는 대통령의 정치적 기반이 대한민국 국민 전체의 생각과 정반대를 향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최근 여론조사를 보면 우리 국민 10명 중 9명은 미국을 가장 중요한 동맹으로 생각합니다. 또한 가장 많은 국민들이 북한을 가장 큰 위협으로, 중국을 두 번째 큰 위협으로 생각합니다. 이것이 보수와 진보를 가리지 않는 대한민국의 상식인 것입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다수 국민의 지지와 소수 핵심 권력의 충성 사이에서 위험한 줄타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는 자신의 정치적 생존을 위해 소수의 손을 잡는 것처럼 보입니다. 결국 이재명 대통령은 사법 리스크라는 과거, 정치적 기반이라는 현재, 국민 정서라는 현실, 이 삼중의 덫에 갇혀 친미라는 고속도로를 눈앞에 두고도 달릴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선택지가 하나뿐인 외통수에 몰린 대통령, 그가 이 덫에서 탈출하기 위해 던진 첫 번째 승부수는 과연 무엇이었을까요? 다음 분석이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 오늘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로 응원해 주실 거죠? 감사합니다.